자, 뭐죠 이거? 슬픔. 많은 무기. 갔다 올까? 갔다 오자. 많은 무기. 많은 무기에서 희망을 걸자. 주의 표시가 없으니까 적군은 없겠죠? 예상에는. 아, lockpick 필요하구나. 그러고 보니까. 나무, 겨울나기. 무기 하나 치우고 무기 하나 넣어. 뭐 뒤질 게 없네 여기는. Lockpick. Lockpick 필요하겠는데? 제발. 이렇게 일찍 갔는데 집이 털렸으면 말도 안 되지. 에이, 설마 집이 털렸겠어? 21일. 털리진 않았나봐요. 오늘 밤은 조용했다. 제발. 뭐죠? 제발. 아, 우리는 공습받았습니다. 아, 그들이 가져간 것. 총알, 먹을 거, 먹을 거. 다행이네요, 그래도. 일단은 먹을 거라서 다행이에요. 자, 빨리 가자. 만들 수 있는 거를 최대한 만들고. 물은 많이 있네, 그래도. 물은 만들지 말자. 담배. 담배 만들면 시간이 너무 많이 가는데. 아, 지금 사탕 먹으면서 하고 있습니다. 밀주 하나 만들고요.
다음은 지켜야 될 것 같은데? 일단 여기서 하나씩 나오니까 혼자밖에 없으니까 이제 차겠죠, 계속? 비료 있다. 오케이. 비료로 이득. 그리고 라디오 한번 듣고 빠르게. 일단 재료, 일단은 물은 많기 때문에 만들 필요는 없고. 음악. 거점 태각. 전략 재개. 아, 통행이 다시 가능해졌다. 민간인들을 상대로 자행한 잔혹행위들. 그러면은 군인이 했다는 거야? 군 당국. 군인이 했다는 거겠죠? 날씨가 추워지고 있어요. 잠시만, 칼 있나? 칼 있고 총 있고 이거 있고 이거 있고. 오케이. 락픽 하나만 만들어 놓고. 도끼도 만들 수 있네? 도끼 만들자. <clears throat> 도끼는 뭐 하는 데 쓰는 거지? 뭐 부시는 데 쓰는 건가? 부시는 데 쓰면은 이 의자 부셔버리자. 누가 왔다. 나 좀 도와줄 수 있겠어? 기다려요. 기다리라고. 혼자라서 바쁘니까. 자, 가죠. 아, 부실 수 있다 이제. 아, 이거 부시자. 이거 필요 없다 이거. <laughs> 장작 패기 수준인데. 나무를 얻겠죠. 오케이. 뭐 부실만한 게 많네. 뭐 주는 거야? 아이고, 안톤이군요. 오케이. 아, 친구가 왔습니다. 아, 부상이야? 계산에 능숙해? 아우, 고마워요. 그럼 전 자겠어요. 아저씨가, 저 필요 없는 것 좀 부숴주세요. 여기 많이 있죠? 아저씨? 아, 부상당했어? 그럼 붕대를 써야지. 안톤과 마린. 아, 이름 좋네요. 안톤과 마린. 할아버지 할 거 없죠? 할아버지는 이것 좀 부숴주세요. 위에 거부터 다 부숴주세요. 깔끔하게 청소해주시죠. 아, 이렇게 또 동료가 또 왔네요. 또 이제 초보는 죽지 말라고 이렇게 한 명씩 보내네요.
그렇지. 아, 좋네. 아, 그래요. 이 맛에 게임 해야죠. 이거 안 부서져? 이거부터 하자. <clears throat> 거의 이분 그 아이언맨에 나오는 그 연기자 누구였지? 연기자분? 하여튼 그분 같네요, 얼굴이. 나무가 많아요. 아, 이러면은 따뜻한 겨울을 보낼 수 있겠네. 일단 엄청 많거든요? 15개나 있어. 부실 게 많네. 야, 나무 넘쳐나는데 그냥? 다음 부실 거는 이거 가자. <clears throat> 그 다음 또 부실 게 있나? 없는 것 같은데? 침대는 있어야 되고. 이거 못 부시나 본데? 의자 하나 정도는 필요하고. 오자마자 막노동하네 아저씨. 이게 바로 안톤의 삶이죠. 55개다. 좋은데? 뭔가 만들 땐 좋을 것 같은데. 이거 허브 정원 잘하게 할 수 있다. 허브 정원은 뭐 필요 없을 것 같은데. 이거나 만들자. 나중을 위해서. 28개야? 할아버지가 만들 거는 없네요. Lockpick 있지 않나? 없구나. Lockpick 하나만 만들자. 왜 시식이에요? 할아버지, 원래, 잠시 얹혀 살 때는 엄청 도와줘야 돼요. 오늘 하루 동안은. 어쩔 수 없어요. 자, 할아버지 밀주 가져오세요.
더욱 심해진다고? 뭐가 더 심해져? 뭐 허브 발라야 돼? 붕대 둘렀잖아. 더 해야 돼? 뭔가를 더 해야 돼? 뭔가를 더 해야 되나? 할아버지는 이것도 먹어봐. 낫는지 보자. 붕대 두르면 끝난 거 아닌가? 잠을 자야 되나 설마? 그러네요. 잠을 자야 되네요. 다음! 아이고, 가방 양 좀 봐. 붕대를 두름. 침대에서 주무시고요. 경계를 쓰죠. 아니야, 경계를 쓰고 수집을 가자. 이제 여기도 갈 수 있네요. 주의. 약간의 음식과 약과 부품, 거래 가능. 이게 다 갈 수 있네요. 정부군 전초기지. 위험. 작은 아파트, 음식, 위험. 아파트는 안 가봤는데, 정비소, 거래 가능. 많은 음식, 많은 약, 많은 부품. 재료가 좀 필요하긴 한데. 여기 가자. 여기 가고, 칼 하나랑, 실톱? 락핏 하나만 가져갈까? 좋았어. 벌써부터 사람이 있는데? 쥐는 아니겠지? 아, 쥐가 아니네. 그렇지. <clears throat> 일단 들어오고. 다 죽이면서 가야 될 것 같은데? 잠을 잔다고 했나? 여기 막 죽여도 되나? 일단 문이 잠긴 것 같아요. 꺼지라고? 이봐, 꺼져! 나는 암살자다. 허더! 핫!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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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그고. 어쩔 수 없어. 난 망했거든 지금. 총알. 좋아요.
훔쳐. 뭐 총 쏘진 않겠지 갑자기? 다 훔쳐. 안녕 아저씨. 이거 버리고 이거 가져와 차라리. 이거 버리고 이거 가져와. 안녕. 어허, 어쩔 수가 없어요 아저씨. 소리 내서 유인하자. 무기 가져오는 거야? 설마? 자, 보자 보자. 일단은 총은 있고 뭔가 더 가져오고 싶은데 없어? 못 보네 이거. 좋았어. 좀 더 챙기자. 이거 아니야. 됐어. 보고 들어가. 들리지 않아? 일단은 돌아가죠. 여기도 나갈 수 있나? 한번 가보자. 아, 일로 나가는 거구나. 나가자. 됐어, 다 했어 이제. <clears throat> 이거지. 완벽했어. 지금 살라면 나쁜 짓 해야 될 수밖에 없어요 지금. 큰일 났네요. 어차피 빈집 처리하는 것도 나쁘거든요. 어차피 나빠질 거 아예 나빠지자. 자, 우울증에 걸렸군요. 당신이 이야기 좀 해주세요.
당신은 자, 이거 가져주시고, 당신은 이거 해주시고. 자, 빠르게 합시다. 당신이 먼저 끝나겠죠? 안톤씨. 됐네? 못하구나 이제. 밥 먹어. 경상. 경상이면은 요리 좀 해놓고. 자, 만들 수 있는 거 보죠. 만들 수 있는 게 없다. 일단은 필터도 미리 2개 정도만 만들어 놓자. 집어치우라고? 맞다. 먼저 치료부터 해야 되지. 이야기부터 하자. 이거 끝나면. 이야기를 하고 잠을 자면 되겠죠? 이야기하자. 됐어. 이야기하라고. 뭐 하는데? 왜 안 돼? 왜 안 되죠? 할아버지 이야기 못해요? 됐다. 토닥토닥. 괜찮아. 치료를 하네요. 대화 중, 피곤함, 피곤함, 우울증, 우울함. <laughs> 나한테 이래라 저래라 하지마. 그만둬! 서로 도와야 한다고. 똑같네요, 레파토리가. <laughs> 레파토리가 똑같네. 담배를 만들 수 있나? 담배 만들 건 있네. 둘 다 먼저 잠을 자고 담배를 만들자. <clears throat> 다 만들었구나 벌써. 일단 우울증인 애부터 재우고 밥 먹은 다음에. 언제 끝나니 이거? 아예 마린을 계속 슬픔으로 만든 다음에 파맹을 할까?
끝났군요. 그래도 우울함인데? 나 밥 먹어 일단. 설탕이 없다. 나무는 엄청 많네 역시. 충분해? 일단 자. 너도 이거 하고. <clears throat> 자, 담배를 만들죠. 계산에 능한 거면은 거래할 때 좋은 건가? 알았어, 알았어. 잠 재워줄게. 좀만 기다려. 담배만 만들고. 팔 건 생겨야 되지 않겠니? 막을 게 엄청 많네. 막을 데가. 여기도 막아야 되고. 2개 남았다. 힘내라. 춥다고? 10도가? 옷을 껴입어. 불 좀 넣어야겠다. 근데 겨울이 아니라 가지고 불 때우기는 약간 아까운데. 이제 넘겨도 되겠죠? 아, 피곤함이 안 사라지네 아직. 우울한데 수집을 가고 넌 경기를 셀 수밖에 없어. 어쩔 수 없어 이거. 여기서 음식, 많은 무기, 부품, 재료가 좀 부족한데? 재료는 왜 이렇게 없냐? 재료 파는 데가. 여기 못 가고 이제. 시립병원. 전초기는 거의 불가능하고. 파괴된 빌라? 많은 무기, 많은 음식, 위험. 여기 한번 가볼까? 칼만 들고 가면 되지 뭐. 락픽 하나랑.
일단 뒤지자. <clears throat> 뭐야 이건 또. 먹으러 가자. 여기 뛰어도 되겠는데? 그런데? 착한 애구나. 가지고 있어. 약이 필요하다고. 약이나 붕대 미안한데 없다 내가. 내가 없어, 약이나 붕대가. 일단 이거 줄게. 이거 줘봐. 좋았어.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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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기다려봐. 지나만 갈게. 총을 들고 있네, 이 아저씨가. 이거 어떻게 오게 못하냐, 이거? 야, 이거 어떻게 오게 못하니? 뒤에서 뭐 어떻게 안 되니? 문 열리면 큰일 나나? 됐어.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오세요. 안 오니? 오면 좀 안 되겠니? 안 오는데? 아, 이거 어떻게 해야 돼? 잠시만. 문 열어.
충분히 잤어? 알았어, 간다. 나 간다. 잘 가. 그렇지. 내가 말한 게 이거지, 바로. 그렇지. 고민형 어디다 쓰냐? 톱이 없구나, 이것도. 쓰레기밖에 없어? 뛰어! 뛰어! 얘 관심 가게. 뛰어. 안 보는데? 이거 칼로 해도 되나, 이거? 모르겠다, 이거 칼로 해도 되는지. 숨어? 거래할까? 우리 거래 좀 할까? 이건데, 너 뭐 줄 거 있니? 농담하는 거야? 안 돼? 아, 이걸 어떻게 한다? 약을 갖다 주라고? 잠시만 일로 와볼래? 야, 일로 안 오니? 이러면 또 안 되는데. 죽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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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죽어. 잠깐, 잠깐. 잠깐, 숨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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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숨어! 아. 뭐야. 아, 잠시만. 아, 잠시만요. 잠시만요. 키가 왜 또 작아졌냐? 잠시만. 잠시만요. 이거 또 작아져가지고 또 적어지는 거 아니야?